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EO 북 인사이트 손앵커 초이스 손지혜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할 엘로드의 미라클 모닝을 소개합니다. 이 책 제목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죠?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기적, 아침 6분이면 충분하다. 저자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 할 엘로드는 20살에 죽음 직전까지 가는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그러나 이를 극복하고 영업의 달인으로 울트라 마라토너 그리고 베스트셀러 작가, 세계적인 동기부여 전문가로 성공했습니다. 미라클 모닝, 이 기적의 아침 습관을 통해서요. 오늘은 이 당신을 평범하게 만드는 것들 중 룸미러 증후군, 그리고 목표의식, 평범한 영향력 집단, 이 세 가지를 전해드리고 이를 통해 얻은 인사이트를 공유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 줄 리뷰, 내가 스스로 그어둔 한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저는 이 책에서 마음에 와닿았던 키워드 중에 제한적 사고로 스스로가 그어둔 한계로부터의 자유라는 단어인데요. 우리의 두려움과 회의감, 그리고 스스로 그어둔 한계치로부터의 자유로울 수 있는 힘은 나인 거죠. 그리고 나만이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메시지가 참 좋았습니다. 제한적 사고로 스스로가 그어둔 한계로부터의 자유. 자, 먼저 당신을 평범하게 만드는 것들 중 룸미러 증후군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이 룸미러는 여러분께서도 알고 계시다시피 운전자가 차량 뒤쪽의 움직임을 잘 볼 수 있도록 설치하는 그 미러, 거울이죠. 한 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은 하루에 5만에서 6만 가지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생각의 95%가 전날 혹은 전날의 전날, 또 전날의 전날의 전날에 한 생각과 똑같다는 것에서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이번 달도 내년에도 삶의 질이 나아지지 않는 게 이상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습관처럼 스트레스와 두려움과 걱정을 어제로부터 오늘로 끌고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룸미러로 과거를 끊임없이 확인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아, 예전에도 성취해 본 적이 없어. 계속 실패만 했잖아. 심지어 해본 적도 없는 걸 힘든 일에 부딪혀도 룸미러부터 찾는다는 것이죠.
과거로부터 벗어나 한계를 초월하고 싶다면 이 룸미러에 의지하지 마라. 당신의 삶에는 무한한 가능성만 존재한다고 믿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한계를 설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더 크게 생각하라. 스스로에게 허락했던 생각의 범위보다 더 크게 생각하고 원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매일 그것에 집중하고 확인하라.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에 스스로를 길들여라. 그리고 모든 것이 가능해질 때까지 끊임없이 나아가면 된다. 지금 내가 있는 곳은 과거에 내가 있었던 곳의 결과지만 앞으로 가게 되는 곳은 바로 지금부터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선택에 전적으로 달려있다. 이렇게 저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목표의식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실례의 질문인가요? 이 평범함을 극복하는 것은 목적이 있는 삶, 목표가 있는 삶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장기든 단기든 목표를 세워놓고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자, 그럼 목표를 세우지 않는 건 왜일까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목표를 세우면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방법을 찾고 실행해야 하는데 귀찮은 거죠. 왜요? 실행해야 하니까요. 이 목표가 있고 없고는 시간의 질의 엄청난 차이, 그래서 큰 결과의 차이가 나는 것이겠죠. 세 번째, 평범한 영향력 집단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5명의 평균에 수렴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신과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만약 게으르고 의지가 약하고 변명만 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면 어쩔 수 없이 당신도 그들과 같아질 것이다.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성공을 부르는 그들의 태도와 습관이 당신에게 흡수될 것이다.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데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마음 독하게 먹고 함께 보내는 시간을 줄이도록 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즉 다른 사람의 두려움, 불안, 제한적 사고가 당신에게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영향력 집단을 끊임없이 주도적으로 발전시켜야 하고 삶의 가치를 더하고 최선을 이끌어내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인간은요, 본능적으로 언젠가는 이라는 태도를 고수한다는 겁니다. Someday. 삶이 스스로 알아서 해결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버린다는 것이죠.
이런 태도는 지금 당장 삶을 개선해야겠다라는 절박함을 없애버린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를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어떤 인사이트를 얻으셨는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책을 통해 인사이트를 전해드리는 CEO 북 인사이트 손앵커의 더 책방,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손재였습니다.